1경기 3쿼터 시작합니다. 그쵸.
저는 훨씬 잘 뛸 것 같아요.
업템포 하면 되겠네. 경쟁 뭐 안 되면.
우리가 속공에서 너무 해먹었잖아.
예.
속공에서 안 먹었으면 전체 다 잡았어.
그래서 오줌 마려운데 안 가요.
내가 너무
아, 진짜.
네, 저 두 분이서 하시겠는데?
근데 하이가 엄청 비어.
여기서요? 하이를 비운다고요?
상대가 하이가 엄청 비어서 계속 주면 한 골일 것 같은 거야.
응. 네.
어우, good shot.
아, 저쪽에 하이랑 뒤에가 엄청
네네.
응. 아, 진짜요?
아, 근데
예.
내가 하이를 못 준 게 맞긴 해.
아니, 저도 계속 저도 그래요.
아, 너무 하이만 주니까. 어.
하이만 줄 생각해가지고.
그러니까 쉽게 쉽게 하는 게 맞긴 한데 그게 너무 한쪽으로 몰리다 보니까. 근데 어쩔 수 없어. 공격수가 한 명밖에 없어.
오.
시간 봐줘, 시간!
3, 2, 1.
3!
까비 까비. 경주 잘 봤다, 잘 봤다, 잘 봤다.
잡아, 진. 수비에서 속공에 가는 그 전술로 잡으셨네.
땡겨! 에이!
잡으셨네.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아이고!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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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거의.
넘어간다, 넘어간다, 뒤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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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거의.
근데 영상 볼 때마다 세훈이가 수비 진짜 잘하더라.
수영이가 많이 뛰어.
예. 다 채워주더라.
와, good D.
응.
뛰어.
아, 그쵸. 이제 저런 친구들이 최대 가야 된다, 진짜로.
시간 봐, 시간 봐, 시간 봐, 시간 봐.
4, 3! 빡빡하면 경쟁 해결하네요. 빡빡하면 경쟁 해결하네요.
아, 우리 팀 아까 간간히 이쁜 패스가 진짜 많았다. 5명 골 거는.
다섯 다 3패스 주셔가지고.
아, 내가 스크린이고 네가 one dribble high가 비어서 슛 쏘거나 패스하면 될 것 같아.
네. 네네. 저도 형 슛 쏠 생각을 많이 못했어요.
네가 많이 짰어.
아이고, 미안. 잘 붙이네.
잘 붙인다 뭔가.
저번 주보다는
저번 주 그분들이요? 아니 그 사람 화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분은.
저번 주 사람들?
예.
근데 저번 주 사람들보다 훨씬
예?
많다 많다! 세현아 많아!
아, 그냥 올라가지.
샤!
나이스.
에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저번 사람들 뭐라고요?
저번 팀보다 훨씬 잘했어.
훨씬 잘하죠. 저번 주 키 큰 분 맞기 편했어요.
13번 같은 사람 까다롭잖아.
예. 슛을 못 버리니까.
세훈!
아니. 여기 백코트 빠르다. 백코트 단체로 딱 대형 맞춰서 백코트 한다.
경주 nice try nice try 디펜스 디펜스!
아니, 내일 월요일 거, 월요일 거. 얘네는 미국 시간으로 월요일, 월요일. 내일 쉬고.
저 선수 미친놈이 한 명 골 잡고 밀어야 돼.
매년마다 가요.
네? 형 끝나고 뭐 한대요?
나 도영이
도영이 형이요? 어, 배 아파.
근데
건너면 2호선 타는 거 아니야?
잘한다
네.
뭔가 우리 팀 장점이 안 사네.
네. 아이씨.
아, 쉬고, 쉬고. 아니.
아니,
제가 아, 이번 판 내가 할게.
아,
감사합니다 형.
아니.
아니죠?
야, 지금 있겠지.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
체크! 이 팀에 현승 있었으면 진짜 잘했겠다.
오늘요? 다 뚫었겠네.
세현 잘 쐈어 잘 쐈어!
뛰었다. 다 뛰어, 다 뛰어, 다 뛰어, 다 뛰어.
이제 밀어야 된다, 밀어야 된다, 밀어야 된다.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아이고, 돌아왔다.
찬스, 찬스.
잘 쏘더라, 잘 쏘더라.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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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와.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아이고, 위험하네.